오늘은 국내 마지막 여행입니다. 강원도 삼척에 가고요. 여기는 유튜브 빠니보틀 채널의 빠니보틀님이고요.
방 불 꺼야지.
아, 예. 아, 지갑 어디였지?
팔자 좋네. 이거 오리발 뒤에 등쳐매고 놀러갈 궁리다 하고. 팔자 좋은 직업이야 아주.
근데 오리발은 진짜 좀 한심하게 보이긴 하네요. <laughs>
항상 감사하란 말이야. 이런 직업을 가진 거에 대해서.
예.
겸손하고 불평불만 하지 말고.
네.
어?
예. 아, 저 언제 뭐 한 적 있나요?
밤마다 밤새면서 막 오대 먹겠다 애 때려친다 하면서 나 벽을 막 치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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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런 적 없어요.
어, 눈, 눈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아니 눈 왜 이렇게 어, 나만큼 작아.
아, 이거 매번 비하하니까 좀 화났잖아요.
아니 눈이 작은 게 비하는 아니, 나도 작은데.
아, 눈이 작아서 귀엽네. 기분 나쁘잖아.
아니 당신이 그러니까 <laughs> 이게 비하지 이게.
<laughs> 어, 씨, 오늘, 오늘 왜 이렇게
깜짝이야. 어, 진짜 왜 이렇게 개가 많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다 월요일 아침에.
<laughs> 뭐라 이러지? 냄새.
우동 잔치국수 좋고요. 우동이랑.
그러면 간단하게 떡볶이 일 인분하고 순대 일 인분하고 저는 우동 한 그릇이요.
그쪽을 안 주세요.
아침은 많이 먹어도 돼요. 아, 진짜로. 저 아시잖아요. 저 지금 육 킬로그램 감량했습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뭐, 뭐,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얘, 나 이거 먹을래 이거.
한 입? 한 입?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안 먹어 진짜.
난 좀 덜어줘. 한 입?
맘만 먹게 맘만.
처음부터 먹으라 먹으면 되지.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깔끔하게 너무 좋다.
순대 하나요?
순대 저기 내장 좀 많이 넣어주고요. 간 안 먹죠?
어.
간, 간 조금만 주세요. 우동 더 시킬까요?
미쳤는데? 아니 아니 안 시켜도 돼. 아 진짜 맛있는데?
예, 맛, 맛있게 드시니까 기분 좋네요. 아, 우동 죽이네 진짜로.
어.
그런 게 이제 부담을 하나
뭐, 뭐 시켜줄까?
아니야 괜찮아요.
기분이다 보니까
밥, 밥 먹고 와야지.
아 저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녁에.
아, 저녁에 먹은 건데 지금 아침인데 그거랑 뭔 상관이냐.
무슨
사는 세계가 다릅니다. 우리와는 사고방식이 너무 다릅니다.
저녁에 먹어서 더 부르니 하니 아침을 안 먹겠다. 참 말도 안 되는 발언이죠. <laughs>
저러다가
안녕하세요. 아 몇 개야 카메라가?
와, 근데 패션이 와 오늘 좀
아, 오늘 약간 그건 대한민국 패션인데.
네.
본인도 그렇게 뭐 패션이 썩. 뭐야 이거 크록스 이거.
죄송한데 패션 얘기 저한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나락 한번 크게 가야 정신 차리지.
아, 좋네. 이러고 이제 세 시간 반 이러고 갑니다.
이거 저 아니에요? 네.
좀 뛰어내렸어. 갑자기.
안녕.
홍길 안녕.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아, 나 자고 있어.
아, 너무 추운데? 무슨 수영이야 지금.
좀 이따 비 온다는데요? 갑자기?
삼척은 현재 팔 인 이하 집합 금지이고 오 인, 저희가 그렇다고 팔 인 맞춘 건 아니고요.
오, 감사합니다.
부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뭉쳐가지고 왔습니다.
남의 슈퍼에서
네. 아이고.
아, 그럼 그...
글디씨 백신 맞았어요?
저 안 맞았어요.
이 친구 구십사 년, 아 나이 안 말할게요 이제. 아니 빠니 형한테 나이 말해봐야 의미 없으니까.
아, 아. 음,
어제 내 나이 물어보더라.
내 과학 나이 모르는 너무 당연해.
힘살 안 가던데?
나 우리 엄마 아빠 나이도 몰라. 엄마 아빠도 포기했어.
저 별론가?
저도 보겠어요. 제 나이 알려드리는 거. 근데 그냥 그렇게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가끔 제 나이 들을 때 놀래지 말아주세요 제발. 그걸 메멘토처럼 맨날 놀래니까.
서른 살이야?
근데 종민이 서른 살이 너무 이상하다. 아니 우리가 니를 이십 대에서 봐서 그래.
아
행동을 행동을 워낙에 애새끼처럼 하니까
그건 그렇지. 개념이 좀 없지.
서른 살 같지 않은 거지.
제일 제일 이상한 서른다섯 살 애새끼가 말씀하시네요. <laughs> 우와, 헤일이다.
된장찌개 먹었어요,
된장찌개? 영진이 뭐?
대한장님 대한장님 시키라고 지금
물에. 아, 그렇지.
지휘하는 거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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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장님 먹고서 빨리 맞춰라.
된장이 난 된장 먹고 싶은데?
아. 어, 그러면 된장 두 개.
어, 그럼 대한.
아, 참.
어, 왜 된장?
이야, 맛있겠다 된장. 밥, 밥, 야 기라 밥 먹어라.
이거 바로 바로 먹어도 돼요.
아, 아, 감사합니다, 형님. 어, 밥 안 먹어요?
탄수화물 안 먹어. 와, 와 계란 개, 개 맛있네.
아니, 저. 아.
그래서 계란면인갑네. 뭐야 이게?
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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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리.
아니 원래 여기서 스노클링을 해요?
어, 원래 산 진짜 많아 여기.
그냥 세종대인데요 여기?
원래 저기서 사촌 이제 쭉 와가지고 여기서 막 놀고. 어, 이건 왜 못 가? 아, 오늘 못해 이거.
수온이로 체크할까요? 아쉽잖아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 조심하세요, 형님.
달리기 달리기.
온 김에 지압이나 하고 가시죠. <laughs> 뭐 운동 못하니까. 어, 뛴다고? 뛸 수 있어?
아! 어!
단체 사진 하나 찍고 가지 왜 여기서 둘이 좋은데.
햄 뛰는 게 딱 전형적인 중고등학교 딱 맞기 좋은.
제가 세 분이랑 같이 찍으실래요? 제가 먼저 찍어드릴게요. 네, 제가 사진 잘 찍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그러다.
좀
어, 위에 두 명, 밑에 세 명 간다. 그래?
위에 무조건 길이랑 채코제 형.
왜?
코 불어서?
어. 내가 들은 사람 중에 가장 심했던 게 캡틴 따거, 계곡은 개골개골 이 두 명은 코가 찢어져 있어요.
아니, 내가 아는 계곡 좀 찾아보려는데.
계곡 어플 하나 만들어라. 이거.
말 계곡 이름.
어, 어디 찾았어요?
뭔 소리야, 디엠 쓰면서.
내 편 개구.
내편 계곡.
그 옛날에 막 그 옛날에 그
아, 형님 옛날에 팔 미터 거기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그게 내 편이야. 어, 내가 가봤어.
어, 어.
네, 네네, 팔 미터.
어, 좋던데?
근데 얘는 기가 막히게 찾았네. 한번 보실래요?
아, 아니, 그, 왜, 왜 이렇게 부담을 줘요, 저는?
어, 어느 정도 나면 그 어디 가면 산수화 있는 그 풍경화에 있는 그런 계곡도 찾아내요 얘가.
근데 물이 좀 무서울 것 같아.
한편에 산수화를 보는 것 같네. 이야.
야.
이야. 준비 운동은 제가 요즘 운동하니까 제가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말고 차라리 제 선생님 거 따라하면 안 돼요?
제 꺼제 형은 옛날에 했잖아. 지금 됐잖아, 인마.
<laughs>
밑에가 앞 때문에 빼고 그다음에 파이브 좀 하는데? 자세가 이상한데 근데 저거?
아니 돌이 이상, 도, 돌이 이상함.
어.
형님 안 추워요?
난 괜찮아.
몸이 그러니까 안 추운 건가? 갑옷, 갑옷을 입었나? 바바리안인가?
와, 형님 몸 많이 좋아지셨네요.
아, 너 한 번 더 돼. 와, 이게 수영이지.
아, 저는 이렇게 항상 계곡에 오면 계곡에 떨어진 쓰레기들을 항상 줍곤 합니다. 제가 솔선수범해서 여기 앞에 있는 저기 황모 씨랑 다르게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제 카메라, 제 카메라.
근데 <laughs> 형님 거요.
아, 오케이.
제 카메라는 형님 바로 편집해요.
아, 저 안에 들어오면 괜찮아요.
조심하세요, 형님. 물 밑에 보고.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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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살 떨리는 거.
아, 왜 이렇게 춥냐?
<laughs> 아!
아, 좋아! 아, 좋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마!
아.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
돌려, 뒤로. 아, 저렇게, 저렇게 하라 그랬어요, 방금.
Just a moment ago, been on the perfectly go, kept following bird's eye view.
보낼라 그랬어.
I'm not told that I'm born to leave and step behind all the things people do as if it's all of mine. Now I won't, and isn't it funny to have a walk in sunlight? Then I get Out of my mind. Then all the things I used to do ain't gonna waste my precious time of thinking of what do I do. All trees go blossom, time is flying, days of spring they'll never come like this. I love.
지금 너무 재밌, 너무 잘 나왔다 진짜.
좀 옷 좀 말리고 타야 될 것 같은데, 차?
아니, 옷 안 말려도 돼요. 그냥 타도 돼요.
아니 아니 내가 좀 아, 아 저기 무서워요.
아니야, 끝이야 이게.
아니 아니 그냥 방을 저렇게 됐다.
스링인가요?
뭐 찍고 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laughs> 아, 야.
아, 찍고 있네 씨. 뭐 하나도 안 하나도 안 해놓고 나중에 내가 다, 내가 다.
버린 사람 때문에 화가 막 머리 끝까지 오른다고. 미친놈들 아니야.
찾기.
아, 나, 나 저 물안경, 물안경.
아, 아, 아.
아,
<laughs> 이거 그럼 이거 들어주세요, 형님.
오케이. 어, 그래.
아니, 왜 표정이 안 좋아요?
저 선배님들 모시고 제가 요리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보면 조금 조금씩 남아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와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응? 이래라 저래라 하지마.
음, 조금.
음, 아, 만두 맛있다. 음. 만두 진짜 기가 막히지 않았어요? 어? 아, 누워서 휴대폰만 본 사람이 뭘 맛있다 빨리 해.
아 만두, 아 만두 너무 맛있어. 준비라 누가 만들었냐 이거 진짜.
아, 참.
어, 과자 좀 먹으면서 과, 과자 과자 뭐 있노?
어, 과자.
그 참깨 참깨 스틱 내 거다 그거.
이거.
역시 연세 올리시는 과자입니다.
아니면 이거 드실래요, 형님? 아,
난, 난 저기 돌아온 와클. 이거 먹어보면 진짜 깜짝 빠질걸요?
오케이. 무슨 와클을 사?
그
뭐라?
뭐 이딴 걸 샀냐 샀는데?
알겠는데 먹어보고 억까하지 마요. 억까하지 마요.
내가 지금 하나도 모르겠어. 내가 구독자들 한번 물어볼게. 잠깐만, 잠시만 봐봐. 참깨 스틱이 낫다 일, 이게 낫다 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지금 라이브 중이세요?
어, 아니.
<laughs> 만원 감사합니다. 아, 씨. 아, 아, 안 주셔도 되는데. 아.